가수 G-DRAGON 지드래곤의 월드투어에 대해 미국 유력 매체 포브스가 집중 조명에 나서 worldwide 인기를 실감하게 했다. G-DRAGON은 지난 3월 한국 공연을 시작으로 도쿄, 불라칸, 오사카, 마카오, 시드니, 멜버른, 타이베이, 쿠알라룸푸르, 자카르타, 홍콩 등 아시아 태평양에 이어 미국에서 세 번째 월드투어 G-DRAGON 2025 WORLD TOUR BERMENSCH G-DRAGON 월드투어 Übermensch를 이어가며 전 세계를 사로잡고 있다. 특히 지난 8월 22일, 23일 양일간 뉴어크를 시작으로 미국에서 세 번째 월드투어 G-DRAGON 2025 WORLD TOUR BERMENSCH를 잇따라 진행하며 아메리카 대륙을 들썩일 예정이다. 가수 G-DRAGON 지드래곤의 월드투어에 대해 미국 유력 매체 포브스가 집중 조명에 나서 worldwide 인기를 실감하게 했다. 가수 G-DRAGON 지드래곤의 월드투어에 대해 미국 유력 매체 포브스가 집중 조명에 나서 worldwide 인기를 실감하게 했다. 그런 가운데 미국 유력 매체인 포브스가 G-DRAGON의 미국 투어에 대해 전격 해부하며 뜨거운 관심을 표해 이목을 집중시켰다. 포브스는 이번 투어는 오랜 기간 G-DRAGON을 지지해온 팬들에게 이번 공연은 특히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. 그의 경력과 영향력에 익숙하지 않은 신규 K-팝 팬들에게는 한국을 대표하는 영향력 있는 K-팝 아티스트의 카리스마와 무대 매너를 직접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다며 극찬을 쏟아냈다. 이어 포브스는 K-팝의 왕이 8년 만에 더 큰 자아인식과 성숙함을 지닌 채 돌아왔고 이제 자신만의 방식으로 성공을 정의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었다며 AI 엔터테크 기업 갤럭시 코퍼레이션의 다양한 tech 기술이 더해진 G-DRAGON의 환상적인 공연, 연출과 프로페셔널한 퍼포먼스 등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. 뿐만 아니라 미국 팬들 또한 대륙 전역에 옥외 광고를 게재하며 G-DRAGON의 방문에 대한 폭발적인 환영을 표했다. 뉴어크의 프루덴셜 센터 주변 전광판, 라스베이거스 T-모바일 어리너, LA 내 대형 디지털 광고 등 미국 중심부 곳곳에 게재된 옥외 광고에 팬들은 도시 곳곳에 GD 영상이 나와서 길을 걸어갈 수가 없다 등 다양한 반응을 쏟아냈을 정도. 이처럼 G-DRAGON은 도쿄, 불라칸, 오사카, 마카오, 시드니, 멜버른, 타이베이, 쿠알라룸푸르, 자카르타, 홍콩까지 아시아 태평양 공연을 성료한 데 이어 뉴어크 공연을 이어가며 K-POP 제왕의 파워를 보여주고 있다. 이어 오는 31일 현지 시간 미국 라스베이거스에 이어 미국 로스앤젤레스와 프랑스 파리에서 세 번째 월드투어 G-DRAGON 2025 WORLD TOUR BERMENSCH를 잇따라 진행한다.